자, 약령시, 약령시. 여기가 이제 전국에 있는 한약의 한 칠십 퍼센트가 몰리는 공간이에요.
어. 오. 진짜?
사실상 이곳에 없으면 없다. <laughs> 어, 근데 말하는 순간 막
와. 향기가
근데 여기 정말 그냥 와서도 그냥 그 향기 맛보면 벌써 건강해지는 느낌이 느껴져요.
건강해져 맞아.
아,
아니, 여기 엔젤리나도 굉장히 건강 많이 챙겨. <laughs> 어,
앵젤리나요?
네.
건강에 좋다 그러면 그냥 다 좋은 거야.
<laughs>
<laughs>
네.
아까도 칡즙을 그냥 막 마시더라고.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
나 우리 어머니 비슷해가지고 깜짝
좋으니까.
<laughs>
놀랐네요.
자, 이건 딱 봐도 뭔가 그 어딘 것 같아요, 이곳이.
아, 여기 왕방 아닌가요?
경량과 경 왕실.
음, 그죠, 그죠.
오, 그쵸.
뒤에 궁녀들도 있고, 그죠? 상궁도 있고.
오.
조선시대 때 의술을 배우는 사람이 최고로 출세할 수 있는 길은 잡과라는 시험에 붙어서 의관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공인 의사가 되는 거고, 그 안에서 최고의 의술을 발휘하는 사람이 이제 어의, 왕을 모신 의사가 되는 거죠.
아, 왕의 의. 음. 어,
그런 모습들인데, 그래서 한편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의술을 연마해서 과거에 합격하고 어의까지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고, 하지만 또 반대편에선 백성들도 돌봐야 되니까 국가에서 기관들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이제 국가에서 공인할 의사들이 또 백성을 돌봐주는 그런 공간들도 같이 있었어요.
음. 음. 재현을 잘 해놨다.
예쁘게 잘 만들어져, 그렇죠?
네.
네.
뭐 요거랑 똑같은 모양은 아니더라도 그만큼 이제 그 당시 나름대로 활발했었던 모습을 좀 이렇게 모양으로 좀 그려보려고 노력한 것 같은데, 위에 나와 있듯이 이제 보제원이라는 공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이 공간 자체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하긴 했는데, 그 중에 이제 굉장히 좀 중요했던 기능 중에 하나가 말 그대로 이제 요즘으로 말하면 병원과 약국, 특히 이제 사회복지시설로서, 그래서
네. 음.
음.
백성들이 아프거나 하면 이곳에 와서 약도 받아먹고, 그리고 쉬어가기도 하고 치료도 하고.
어. 음.
치료도 하고.
음.
관련 기록이 하나 있는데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네. 한성부 동서에 보제원과 홍제원을 설치하고 기민의 진제장으로 사용하고자 토 두 칸을 건립하였다. 그러나 기민은 날로 증가하였으며 그 중에는 병자 또한 상당히 많이 발생되어 이들을 한 곳에 모아두려니 질병의 전염과 병사가 우려되어 선공감에게 명하여 별도로 원사를 건립하고 각 원사에 의원을 두어 병자를 치료하게 하였으며 무의자는 제용감에 명하여 의복을 나누어 주도록 하였다.
그러니까 조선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지니까 조선 유교 국가고, 유교 국가의 핵심이라는 게 이제 백성을 돌봐야 된다.
음.
민본이 중요한 거니까 이런 식의 어떤 시스템들을 고려 때도 만들어졌는데 그걸 조금 더 체계적으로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음. 음. 갑자기 또 애국심이 막 올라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전통이 이제 이곳에 있었기 때문에 계속 계속 쌓여서 이 약령시가 만들어졌다.
<laughs>
음.
지금도 그런 기능을 하고 있다. 근데 우리가 쭉 봐도 되게 많잖아요.
음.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
어, 실제로 이제 약국도 한 삼백여 개, 한약국도 한 삼백여 개 되고, 어떤 한방 관련된 시설 이 업체들 개수가 한 구백 개 정도 이곳에 몰려
음.
그러면 옛, 옛날에도 아픈 사람들이 다 여기로 모였지만 지금도 어떻게 보면 정말 내가 뭔가 제대로 뭔가 치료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여기까지 찾아와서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있다고 하죠. 음. 또 어, 어떤 그 한의학의 메카, 어, 한의학을 떠받치는 중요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고 그걸 볼 수 있죠.
그쵸.
자, 피곤했죠?
뭐야?
우리 한약재로 족욕을 하면서 오늘의 피로를 좀 달래봅시다.
족욕 너무 좋아요.
대박.
준비했어요. 올라갑시다.
족욕, 족욕 진짜 사랑합니다.
올라가고 싶어. 아,
푹 진짜
자,
피로가 풀리지.
어, 엄청 시원해지고 엄청 다리가 가벼워, 가벼워져요.
저는 이쪽으로 갈 테니 어, 두 분은 이쪽에서 하세요.
어, 정말 다행이다. 안 섞어서.
양말 신고?
<laughs> 사랑합니다.
아이고, 좀 담그겠습니다.
아이고, 우리는 같이 하는 거죠.
네.
오, 너무 시원하다.
떳떳하다. 솔트 입욕제.
이게 뭔데요?
야, 색깔 바뀐다.
온도, 온도 사십.
자, 색깔 바뀌는지 볼게요.
아, 오, 냄새가
또 바뀌네.
<gasps> 와우.
한약 향이 확 올라오지 않아요?
와, 너무 좋은데요?
우리 방송이 시즌 쓰리를 들어오면서 드디어 이런 걸 하네.
어, 따뜻해.
어, 갑자기 흔적을 열심히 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확 드네.
음.
뭔가 피로가 싹 풀리는.
좋네요.
향이 좋죠?
<laughs> 이게 약간 데이트 좋은 아이디어네.
거의 데이트 장소네.
<laughs>
같이 족욕하고.
데이트 장. 무엇보다 이 한약재로 하니까 더 건강해지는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허브랑은 또 좀 다른 느낌이죠, 그죠?
음.
음.
그리고 발에 우리 모든 신체의 혈점들이 모여 있잖아요.
아,
족욕의 효능, 혈액순환 및 다이어트 효과, 부종 개선과 지방분해 효과 있대. 완전 좋은 거지. 우리 다닐로바가 손발이 차잖아요.
음, 음, 음.
체온을 올려준대.
맞아요. 그게 진짜 많이 하면 좋아요.
오, 대박이다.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두 배 올라간대.
올리고.
그냥 젊은 세대들의 모습도 있네, 그죠? 엠지란 말, 어, 엑스세대 입장에서. 그쵸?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날씨가 좋으니까 이 바람을 타고 한약 냄새가 나서 두 배로 힐링되는 느낌.
오, 맞아, 맞아, 맞아.
음.
근데 실제로 이제 약령시가 천구백팔십 년대 때는 정말 엄청나게 번성을 했대요. 어, 한의학에 대한 관심도 높았고 또 이제 서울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몰려 살고 있고 이래가지고 주로 이제 그 천구백팔십 년대 때 굉장히 이곳이 번성을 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점점 도심이 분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쵸.
네.
이 약령시가 예전과, 예전과 같은 활발한 모습은 최근에 좀 많이 잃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가치 있는 이야기들이 좀 멈춘 게 많이 안타까워서 약령시에 있는 상인들과 이 지역 사람들이 좀, 좀 새로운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고 그 노력의 결과물 속에서 또 이런 좋은 공간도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음. 오.
일단 여기서 우리가 좀 족욕을 즐긴 다음에 좀 이제 좀 발도 좀 편안해지니까 제작진이 우리를 이렇게 편안하게만 해줄 리가 없잖아요.
음흠.
어떤 시간을 좀 준비했냐면 어, 이곳이 좀 그 어떤 약령시의 매력을 좀 느끼는 곳이라면 요 근처에 조금 걸어가면 젊은 세대들이 누릴 수 있는 조금 특별한 공간이 있어요.
음. 오, 오, 가봐야지.
어, 그래요?
약간 발에 붓기를 빼고 그쪽 가서 또
다시 붙게 하고.
오.
아, 짜릿한 경험, 어, 야 이런 데가 있네.
<laughs>
이쪽 지역 상인들이 어떤 이 시장을 살리고자 하는 노력을 좀 다른 각도로 느낄 수 있는 그 공간을
음.
좋습니다.
제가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선샤인이 샥 들어오는데 지금 안젤리나 지금 광고 모델이야.
빛나고 있어.
<gasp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같은 지금 그림 보고 있어요.
아, 정말?
언니가 바람이 불면서 머리가 날아가고
진짜 이런 아름다운 그림을 혼자 보니까 너무 진짜 대단하다.
아름다운.
아유 진짜 이게 무슨 약간 나르시스트 두 명 있는 것 같아.
어, 부러워요. <laughs>
아니요.
서로가 서로를 띄워주고 막.
셀프 러브가 나르시스트랑 조금 다른 예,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지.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셀프 러브예요.
<laughs> 네, 네, 네.
오빠도 조금 셀프 러브 하세요.
너무 아름다워요. 네.
자기 칭찬.
예.